유난히 길었던 여름을 보내고 가을입니다. 가을이 가장 빨리 오는 곳 중 한 곳, 경기도 연천에 다녀왔어요. 서울 북부, 경기 북부에서 출발하면 1시간대 거리로 그리 멀지 않은 편이지만 그 1시간만 가면 도심을 벗어난 여유로움은 당연, 선사시대부터 고대시대에 걸친 오랜 역사 유적지나 휴전선 DMZ와 가까운 거리로 묘한 긴장감도 느껴져요. 그리고 올가을 가장 핫할 요즘 관광지까지 보유하고 있는 지금 당장 가야 할 여행지인데요. 저는 이번에는 자유로를 타고 쭉 올라가 임진강을 따라 호로고루, 당포성, 군남댐, 오늘 소개할 곳의 메인인 임진강 댑싸리 공원에 다녀왔어요. 연천으로 가을 여행 다녀오기 정말 잘했어요. 그래, 우리나라가 이렇게 예쁘지 다시 느꼈거든요. 연천을 시작으로 이번 가을도 재미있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호로고루부터 갈게요. 딱 봐도 시간의 깊이가 느껴지는 호로고루 이야기를 하자면 삼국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한강이 있는 지금의 수도권 지역은 당시 군사, 경제, 정치적으로 매우 중요한 전략지였어요. 서울과 가까운 임진강 또한 군사적 요충지로서 아주 중요했고 오랫동안 고구려와 신라의 국경 역할을 했어요. 호로고루는 고구려가 임진강 유역을 차지했던 당시 남쪽 방어를 위해 지었던 보루예요. 1990년대부터 발굴해 2006년에 사적으로 등록됐고요. 호로고루를 발굴하면서 토기와 석기, 철기 등 유물도 많이 출토되었다고 해요. 호로하는 임진강의 옛 이름, 고루는 오래된 보루. 그래서 호로고루라는 썰이 가장 유력하고 내지는 지형이 표주박같이 생겨서 호로고루다, 호루는 고을, 고루는 성을 뜻하는 합성어다 등의 해석도 있기는 합니다. 여하튼 현재는 어쩌면 이름도 호로고루인지 자유로에서 한적한 국도로 이어지는 드라이브 코스로 조용히 산책하기 좋은 곳으로 SNS 핫플로 몇 년째 주목받는 곳이에요. 1년 중 대부분의 날 이렇게 잔잔한 분위기를 유지하는데 9월에는 해바라기 축제가 열려요. 그리고 저는 오전 시간에 갔지만 저녁에는 노을 맛집으로도 유명해요. 이번엔 당포성으로 갑니다. 호로고루에서 도로를 따라 약 20km. 역시 고구려가 남쪽을 방어하기 위해 지은 성곽으로 호로고루와 함께 2006년에 사적으로 지정됐어요. 당포성은 별보기 좋은 명소로 알려져 있어요. 9월에는 짧게 별보기 축제도 열려요. 호로고루도 당포성도 흔적만 남은 옛 성터가 너무 처연하지 않도록 주변에 예쁜 꽃들을 심고 산책로도 마련해서 이렇게 쉬어갈 수 있도록 했어요.
다음은 군남댐으로 갑니다. 댐의 가장 큰 역할은 홍수를 막는 거죠. 군남댐은 1996년에서 98년 사이 여름철 이어진 집중호우로 연천, 포천, 동두천, 양주, 파주 등의 지역에 수해가 발생하자 이를 막기 위해 지은 시설이에요. 갑자기 고백하자면 가끔씩 댓글로 제 진짜 직업을 맞추는 분들이 계셨어요. 일기예보 듣는 것 같다고. 제가 원래 라디오에서 일기예보 하던 사람이었어요. 일기예보 할 때 북한에 비 많이 오면 임진강, 한탄강 유역 통행 주의하라는 방송도 자주 했었는데 이제 와서 군남댐을 이렇게 만나니 반갑더라고요. 댐 근처에는 두루미 테마파크가 있어요. 이곳 주변 민통선 부근은 사람의 접근이 제한되어 야생동물 살기에 좋은 환경이 되었어요. 세계적으로 멸종위기 동물이자 천연기념물인 두루미 재두루미가 10월이면 임진강으로 와 겨울을 보내다 갑니다. 군남댐 근처에는 두루미를 테마로 공원을 조성해뒀어요. 두루미는 겨울철새로 10월에서 3월 사이에 볼 수 있고요. 반대로 강수량이 많은 여름에 가면 댐에서 물이 콸콸 흐르는 장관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오늘의 주인공 댑싸리 공원으로 갑니다. 지금의 댑싸리 공원이 있는 자리는 한동안 버려진 곳이었대요. 그러자 그곳에 생태계를 교란하는 식물들이 자라기 시작했대요. 이걸 보던 주민들이 2021년경부터 댑싸리를 심었어요. 댑싸리는 배수가 잘 되는 비옥한 땅에서 자라 교란식물을 억제하고요. 여름엔 초록색인데 가을이 되면 빨갛게 물들어 그야말로 그림 같은 장면을 연출합니다. 그런데 댑싸리는 다년생 식물이고 가을철 이 아름다운 풍경을 위해 봄, 여름에 어린 댑싸리를 심어 이렇게 가꿔야 한대요. 댑싸리뿐 아니라 코스모스, 국화, 백일홍, 천일홍 등등 가을꽃들도 함께 가꿨어요. 제가 올해 봄부터 계절별로 제일 예쁜 곳 찾아서 무슨 무슨 축제에 많이 다녔는데 연천 댑싸리 공원이 만족도가 가장 높았던 곳 중 한 곳이에요. 물론 수도권에 거주해서 가볍게 다녀올 수 있다는 것에도 높은 점수를 줬지만요. 이렇게 좋은 곳을 조성한 것에 비해서 아직 상업적인 느낌은 많지 않았거든요. 잘 가꾸어서 정말 명소가 되었으면 좋겠다 응원하는 마음도 생기고요. 댑싸리는 나중에 빗자루로도 만들어진다고 하는데 연천에서 이거 작은 굿즈로 만들어주시면 사고 싶은 생각도 들었어요. 댑싸리는 10월까지 볼 수 있어요. 궁금하신 분들은 서둘러 다녀오세요. 다만 저는 평일 오후에 갔는데도 주차가 아주 여유 있는 편은 아니었어요. 주말엔 더 입소문 날수록 더 붐빌 것 같으니까 붐비는 거 피하고 싶으시면 이른 아침이나 아예 해지기 전도 좋을 것 같아요. 해지기 전에 댑싸리의 빛과 가을빛의 조화가 진짜 좋았어요.
마지막으로 한 군데 더, 댑싸리 공원 근처에 인사하는 사람 그리팅맨이 있어요. 산길로 올라가서 옥녀봉이라는 곳에 있는데요. 옥녀봉은 조용히 이 동네 전망 명소였던 곳인데 서로에 대한 배려, 존중, 평화의 의미를 담은 인사하는 사람을 2016년도에 설치했어요. 내비에 그리팅맨 찍고 산길로 가다가 왕복 2차선 길이 차로 하나로 줄어드는 지점이 있는데 이때 여기에 차를 세우고요. 조금 더 걸어 올라가면 그리팅맨이 있습니다. 이렇게 연천 여행을 마무리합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논밭이 무르익고 있었어요. 동요 한 소절이 떠오르고 저 멀리서 엄마가 밥 먹자고 부르실 것 같은 기억 조작이 일어나면서 다음번엔 연천 꼭 엄마랑 와야겠다 생각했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즐거운 가을 보내세요.